참 예수님, 사랑하는 다대 공동체 교행 자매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쉰두 번째 맞이하는 이른바 평신도의 영적 생일인 평신도 주일입니다. 한국 천주교회가 외부 선교사들의 도움 없이 복음을 받아들인 신앙 선조들의 자랑스럽고 열정적인 믿음을 본받자는 뜻에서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제정한 날입니다. 따라서 평신도 주일은 교회 구성원의 대부분인 평신도들이 서로와 축하와 격려도 하면서 교회와 사회 속에서 평신도 사도직을 능동적으로 수행하고 있는지 겸허한 성찰도 따라야 하겠습니다. 또한 십일월은 교회 전례력으로 일용성월입니다. 오늘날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는 재해, 테러, 불치병, 노쇠, 기아 등의 섬뜩한 현실이 우리 생명의 뜻없음을 너무나 실감나게 합니다. 뜻하지 않는 죽음이 자주 우리 주위를 맴돌 때면 자신의 죽음도 생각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여기가 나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과거와 현재는 물론 우리의 궁극적 미래에 관해서 자연스럽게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신 분들을 위해 특별히 기도가 필요한 따라서 오늘 도과 독서와 복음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적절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죽은 이들의 부활은 예나 지금이나 그리스도교 신앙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 주님이요 그리스도로 믿고 선포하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일용생활을 지내면서 그리스도에게 죽음이 어떠한 의미인지 또 부활을 통해 누리게 될 영원한 생명을 얻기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깊이 묵상과 함께 기도가 필요합니다. 바로 그 안에서 각자의 삶 속에 살아계신 주님을 발견하고 참된 부활 신앙의 의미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최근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도 하느님 백성을 향해 그리스도는 살아계십니다라는 권고문을 발표하셨습니다. 하느님 백성이 세속주의와 교만에서 빠져나와 부활의 삶을 살도록 촉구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황님의 권고를 받아들여 정의로운 삶과 어려운 이웃을 위해 적극적인 사랑 실천으로 교회의 아름다움을 가져주는 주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행 자매님, 이천십팔 년 교구장님 사목교서에서 십팔 년은 믿음의 해, 십구 년은 희망의 해, 이천이십 년 여정의 해, 여정의 교구 구성원들이 모두 함께 하기를 바란다고 하셨고, 이천십구 년 실천사항 중 하나인 죽은 자들을 위한 기도를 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이제 희망의 해를 지내면서 기해순교 백팔십 주년과 본당 설립 이십이 주년을 함께하면서 기도와 선교를 통해서 이웃 돌보기에 온 힘을 기울이며 함께 노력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일상에서 순교자들의 부활 영성과 순교 영성을 되새기며 더 열심히 기도하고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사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십이 년 동안 우리를 이끌어주시고 본당의 발전에 끊임없이 전구해 주시는 우리 본당의 주보이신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 성인을 기억하면서 항상 본당과 지역 공동체에 깨어 기도하며 복음 전파로 평신도 사도직 활동을 열심히 수행하고 계시는 교형 자매님들께 감사를 드리며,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하시는 일들이 하느님의 은총과 평화가 늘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일 평신도 주일 천주교 부산교구 다대성당 이영기 프란치스코 올림. 그래도.